안녕하세요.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언론 보도와 군인의 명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언론 보도의 신속성 때문에 오히려 그 부정확한 보도로 인해서 군인의 명예가 실추되는 경우들이 왕왕 발생하는데요. 바로 어느 사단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했다. 또 어느 사단에서 철책 월북 사건이 발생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 전 국민적인 관심이 폭발하죠. 그러면 여러 언론사에서 기사를 쏟아냅니다. 그런데 그 기자분들이 현장과 현실을 잘 모르고 부정확한 보도를 하는 경우를 본 변호인이 군 법무관 시절에 너무나 자주 보았고 선량한 다수의 군인들은 답답해했죠. 군에서는 그 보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법하게 대응할 수 없었을까요? 그 대응 기준, 판단 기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헌법재판소에 따르면 허위 사실이라 하더라도 진실한 것으로 믿고 보도한 경우, 이 경우에는 보도의 신속성 때문에 면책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중요한 사실이 아니라 보도의 신속성 때문에 사소한 부분에 허위가 있다 하더라도 면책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보도의 신속성을 그만큼 보호해 주는 건데요. 그렇지만 중요한 내용에 허위가 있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죠. 대부분은 진실한 사실이라고 믿는데 정당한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다면 그 진위 확인을 해야 하는데 진위 확인조차 하지 않고 게재한 허위 보도에 대해서는 책임이 있다. 이렇게 헌법재판소가 판시하고 있죠. 그렇다면 바로 이 문제가 되는 진실한 사실이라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진위 확인도 하지 않은 이러한 보도에 대해서는 결국은 법원에 가서 다툴 수밖에 없고요. 그렇다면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데요. 이를 정정보도 청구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너무 많은 시간과 너무 많은 비용이 들죠. 그래서 보도의 신속성만큼이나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제도를 마련했는데 그게 바로 반론보도 청구라고 합니다. 이 반론보도 청구는 언론중재 및 피해 구제 등에 관한 법률 제6조 1항에 근거한 제도입니다.
사실에 관하여 언론사가 보도를 했고 그 보도로 인해서 피해를 입을 부대 또는 군인이 자신의 그 주장을 그 언론사의 똑같은 지면에 요구를 하면 일단 게재해야 되는 요구권 또는 제도, 그게 바로 반론보도 청구입니다. 이를 통해서 국민은 언론사의 주장과 해당 부대 및 해당 군인의 주장을 동시에 접할 수 있어서 그나마 올바른 여론을 형성할 수 있게 하려고 하는 취지인데요. 본 변호인은 군법무관 13년과 그리고 군사건 전문 변호사로 지금 9년차, 8년, 한 21년 동안에 군내에서는 이러한 반론보도 청구나 그런 활동을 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본 변호인이 경험이 있는데요. 베타뉴스라고 하는 곳에서 A 간호장교가 방탄진의 사심을 갖고 그래서 사심에 의한 무단 이탈을 해서 그래서 간호활동을 했다. 예방접종을 했다. 이런 기사가 난 겁니다. 당시 국민들의 관심이 엄청났죠. 심지어 본 변호인도 그 사건을 선임하기 전까지는 뭐 저런 간부가 있냐 하는 생각을 가졌죠. 그만큼 언론의 보도의 신속성으로 인해서 형성되는 선입견과 편견이 무서운 겁니다. 하물며 지금도 군에 있는 장성이나 이 사건을 모르는 군인들은 똑같은 편견과 선입견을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 본 변호인은 해당 기자에게 반론보도 청구를 위해서 무단과 관련돼서 직속 상관의 허가가 있었다는 진술서, 그리고 무단약품 반출과 관련돼서 당시 델리스 체계에 관련 정보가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다는 그런 관련 증거를 제시하면서 반론보도 청구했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손해배상 청구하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해당 기자가 오보를 내서 죄송합니다. 사과드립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바보 같은 기자입니다. 라고 하면서 그 기사를 모두 게재한 겁니다. 진실한 것이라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확인하지 않았고 확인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게재한 허위 보도는 책임을 묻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죽을 죄를 졌다고 사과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대로 게재한 것이죠.
이와 같이 군내에는 많은 보도의 신속성 때문에 어떤 부대나 어떤 군인의 명예가 훼손되는 일들이 왕왕 벌어지는데 군내 시스템상 누가 움직여야 됩니까? 군내 정훈과 군내 법무가 한 팀이 돼서 바로 그 부대에, 그 군인의 그들이 주장하고 싶었던 내용을 반론 모두 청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동시에 그 정보를 가지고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요. 한 번도 그런 활동을 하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저 발만 동동 구르고 있고 오히려 보도가 난 것에 대해서 선입견이나 가지고 있고 징계나 하려고 하고 있고 그런 모습을 본 것이죠. 과연 군인의 명예를 위해서 실력이 있습니까? 군내 정훈과 군내 법무 실력이 있습니까? 이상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였습니다.